잠언 23장 29절부터 35절 끝절 말씀까지. 재앙이 누게 있느뇨, 근심이 누게 있느뇨, 분쟁이 누게 있느뇨, 원망이 누게 있느뇨, 까닭 없는 창상이 누게 있느뇨, 붉은 눈이 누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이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망령된 것을 바랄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교회에서 설교할 내용과는 맞지 않는 것 같아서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술에 관한 내용, 특별히 술로 인해 미치게 될 재앙에 대해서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이렇게 세상에서 말하는 술이 아닌 성령의 술에 취하고 또 새 술에 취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만은, 결국 신앙생활은 이 새 술과 반대되는 이 세상의 술, 또 옛 술과 끊어지지 아니하면 신앙생활이 아마 온전해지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본문에서 너무 정말 잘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술이 가져다주는 아주 나쁜 결과들을 말하고 있어요. 각종 재앙이나 악덕이 술로 인해 일어나고 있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재앙의 원인, 모든 보니까 재앙이 누게 있냐, 근심이 누게 있냐, 까닭 없는 창상이 누게 있냐, 이런 나쁜 결과들이 결국 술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재앙을 부르는 원흉과 같은 것, 이게 술에 취해서 생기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술에 취하면 정말 그것이 자기가 무슨 일을 했는지를 기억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디가 깨졌는데 이게 왜 깨졌는지도 모르고, 술에 취했을 때 누가 싸웠는지도, 무슨 말을 했는지도, 어떻게 집에 왔는지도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사람을 다치게 해놓고도 왜 그랬는지도 모르고 이게 대단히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술 때문에 생기는 거거든요. 그런 재앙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근심, 원망, 분노, 붉은 눈, 다 이런 좋은 덕, 정말 그런 덕을 끼치는 것이 아닌 악한 덕을 이루게 하는 것이 있어요. 덕이 되는 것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결국 술 때문에, 술을 취하지 않았을 때는 그렇게 예의가 바르고 인격도 훌륭한 사람인데 술만 취하면은 그 인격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그 예의 범절은 어디로 없어졌는지 정말 엄청나게 180도 바뀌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게 다 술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이것이 끊어지지 아니하면 이게 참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신앙인이 신앙인으로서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대단히 추한 모습을 보이는 일도 생기게 되기 때문에 이 술은 잘 정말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워낙 정말 이런 일들을 많이 당해보기도 했기 때문에 우리 아버님이 생전에 술을 엄청 많이 드신 적이 많이 있었어요. 젊을 때는. 그러니까 이 해결이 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술이 얼마나 좋지 않다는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단히 쉽지 않죠. 더더욱 재앙이나 악덕이 술로 인해 생기게 되기도 합니다마는 또 술은 인간을 대단히 파렴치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33절에 가니까 눈에 괴이한 것이 보이고 마음은 망령된 것을 바랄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감각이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사고 기능도 다 떨어집니다. 술 때문에. 언어 기능도 다 없어집니다. 이게 인격자 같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격도 다 파괴됩니다. 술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대단히 파렴치해지고 윤리의식도 다 붕괴됩니다. 아무 데서나 노상방뇨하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윤리의식도 없어지고 인격도 없어지고 감각, 언어, 생각 자체를 정상적으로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답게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술이 가지고 있는 대단히 나쁜 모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간을 파렴치하게 만들 뿐 아니라 말씀드렸지만 인격 자체를 해체시켜 버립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34절에 35절에 가니까 얼마나 사람이 나를 때려도 아프지 않고 나를 상하게 해도 내게 감각이 없는데, 근데 깰 때 또 술을 찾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혀 기능 자체가 다 마비돼 버릴 뿐 아니라 신체를 조절할 능력이 없습니다. 이게 술 취하면 피부의 감각도 없어지고. 그러나 그렇다면 그걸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게 또 깰 때 술을 찾으니까요. 그러니까 해장한다고 또 가서 술을 먹잖아요, 아침에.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술이 가지고 있는 대단히 나쁜 면입니다. 그러니까 술을 좋게 쓰면 치료제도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네 위장병 때문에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고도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잘 사용하면 아주 훌륭한 어떻게 보면 음식이 될 수도 있는데 그것을 취하게 되면, 그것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그것이 음식을 넘어서 대단히 어렵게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엔 사람이 술을 먹다가 나중에 술이 술을 먹고 그다음에 술이 사람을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도무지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 이건 아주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술이 가지고 있는 대단히 그런 아주 맹점, 단점, 나쁜 결과를 가지고 오고 있다는 것을 그걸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고도 이것이 해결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실상. 그러나 정말 조절하고 절제해서 줄여야 됩니다. 그래야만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해결이 안 되면 주일은 거룩히 구별해서 살 수 있는데 주중엔 이게 삶이 엉망이 되는 경우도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무슨 잠깐 그런 뭐 텔레비전을 본다든지 할 때 보면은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분이 있어요. 옛날 추억. 365일 중에 330일을 술을 먹었다는 둥 뭐 이렇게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사람들 이야기. 그러니 그 몸이 얼마나 망그러지겠어요. 이 간이든 이 신장 이게 해결이 나지 않습니다. 이게 술이 가지고 있는 아주 맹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나서 이것이 절제되고 이것이 조절되지 아니하면 정상적인 신앙생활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일은 성수할 수 있어요. 주일날을 성수하고 예배는 드릴 수 있을지 몰라요. 그러나 주중의 삶은 그것이 삶이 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은 다음엔 많이 먹던 술을 줄여야 됩니다. 10번 먹던 술이 줄어야 됩니다. 5번으로 줄고 2번으로 줄고 1번으로 줄고 양도 줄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영적 생활할 수 있어요. 성경은 오죽하면 보지도 말라고 그랬어요. 보지도 말라고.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포도주에 대해서도 보지도 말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칵테일 나오지 않습니까? 폭탄주 나오지 않습니까? 예? 가니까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다. 혼합한 술, 술과 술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혼합한 술. 요즘 그런 것들 유행이잖아요. 술 먹는 사람들은. 근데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말했거든요. 그거 보지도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정상적인 신앙생활이 되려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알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줄이고 절제하고 억제하고, 그러므로 자기를 지키고 자기 육체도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의의 병기 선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자기 육체도 잘 관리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술입니다. 담배도 마찬가지고요. 결국 그것은 자기 육체를 망그러뜨리는 거거든요. 육체가 망그러지면 결국 그것이 상당한 영적 생활에 제약이 나타나게 되고 방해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것이 안타깝고 아쉽게 됩니다. 후회한들 시간은 늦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차라리 성령에 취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새 생명에 취하고 은혜에 취해서 그 세상 것이 멀어지고 절제되고 끊어지고 거룩히 자기 영혼을 구별함으로써 온전한 영적 생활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일평생 우리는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을 따라 어떤 술에 취할 것이냐? 세상 사람들이 흥청망청 쓰러지고 넘어져도 아픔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술이 아니라 성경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새롭게 허락하신 새 술에 취하고 성령의 술에 취해 자기 영혼을 거룩히 구별할 뿐 아니라 주 예수 예비하신 곳을 향해 마침내 멈추지 아니하고 믿음의 행진을 이어갈 수 있는 거룩한 영적 생활을 성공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다 자기의 삶을 거룩히 구별할 수 있는 영혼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시오.